이게 딱 지적 존재니까 우리가 지금 지구인이나 외계인 생각을 하는데, 그러니까 이런 생각을 하는 걸 사실은 우리가 의식이라고 얘기하잖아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지적인, 그러니까 의식이라는 것이 굉장히 인간에게 집중되어 있고 고등한 것이라고 생각하는데, 그렇게 하니까 그럼 동물도 의식이 있어, 식물도 의식이 있어, 우리가 질문을 이렇게 하잖아요. 질문을 바꾸자는 거죠.
네.
의식이라는 건 네트워크에서 현상이라고 생각하고 그것들 중에 하나의 특수한 것이 인간의 의식이라고 생각을 하자는 거죠. 그러면 이 책에 나오지만 균류들, 뿌리들, 식물 사이의 네트워크가 사실은 훨씬 더 원초적이고 훨씬 더 방대한 의식의 세계고, 그것들이 localize 돼서 집약된 것이 어쩌면 인간의 어떤 지적 행위를 하는 의식인 거잖아요.
네. 그렇군요. 네.
그렇게 되면 우리가 동물에게도 의식이 있어가 아니라 이런 의식 중에 이렇게 이렇게 다양한 것 중에 우리는 그것 중에 하나가 되는 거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런 생각의 발상의 전환, 그런 것도 우리에게 직접 얘기해 주는 거, 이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라고 생각을 해요.
네. 네, 그래서 저도 그 생각이 굉장히 좋았던 게 의식이라는 걸 사실 우리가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이 세상의 모든 종류의 그런 생명체들이 우리와 같은 의식을 가지고 있어야만 의식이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실제로 꿀벌이라든가 여기 나오는 점균류라든가 아니면 나무 같은 것들을 따져보게 되면 이게 개별적인 의식은 없을 수 개별적으로 우리가 생각하는 의식은 없을 수 있겠지만 전체 네트워크 상에서는 자연스럽게 의식이라는 게 존재할 만큼 어떤 신호 전달이나 네트워크는 자연스럽게 되어 있고 굉장히 효율적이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질문을 하는 거죠. 그렇죠. 굉장히 효율적이고, 네.
오히려 제가 보기에는 인간은 왜 굉장히 이런 오해가 많이 들어갈 수밖에 없는 언어로 대화를 하는데 얘들은 화학 물질이라든지 이런 걸 굉장히 직접적으로 대화를 하잖아요.
<laughs> 맞아요. 굉장히 정량적으로 체크할 수 있는, 네, 그런 네트워크니까.
네. 네. 그리고 굉장히 빠르게 대화할 수 있는 거니까 저게 의식이라고 안 하면 뭐지?
빠르게. 네.
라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맞아요. 그래서 의식이라는 것에 대해서 인간 중심적인 걸 벗어나게 해주고, 최근에 그 뭐 균류, 특히 버섯이라든지 곰팡이 얘네들 이게 그 네트워크 하는 게 굉장히 뭐 넷플릭스에서도 요즘에 그 환상의 버섯 뭐 그거 나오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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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그런 것들에 대한 식으로 우리들의 의식이 변해가고 있는데 그걸 좀 잘 반영해 주는 것 같아요.
음. 음. 그러니까 예전에 과학에서 이제 제가 이제 과학 공부를 할 때 배웠던 건 뭐냐면 인류의 과학 발전의 역사는 묘하게 인간만이 특별하지 않다라는 것들을 계속 강조해 왔다.
맞아요, 맞아요. 강조해 왔다. 그렇죠.
네, 그래서 코페르니쿠스가 지구는 특별한 게 아니야라고 얘기했고 다윈이 인간이 특별한 게 아니야라고 얘기했던 것처럼 그렇게 오는 게 과학이라서 과학을 싫어하는 사람들은 오히려 그럼 우리는 뭔데?
음,
우리가 너무 의미 없는 존재 아니야?
음,
라고 해서 이걸 싫어하거나 거부감을 느끼게 만들 수도 있다는 건데 오히려 앤드루야는 그렇게 함으로 인해서 다양성의 가치를 인정하고 같이 공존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네. 맞아요. 그러면서 이제 앤드류 양과 칼 세이건이 그 여러 차례 얘기했던 것 중에 하나가 그게 인간이 소외되는 것처럼 보이지만 우리가 자유로 복귀하는 거다.
네.
오히려 그런 이야기를 해요.
네. 네.
사실은.
우리가 동떨어져 살다가 외롭게 살다가 우리도 다 자연의 동료라고 하는 식으로 다시 들어가게 되는 거잖아요.
음.
어떤 의미에서는.
네. 참 이게 다양성이란 것도 이런 식으로 바라볼 수 있구나라는 생각들을 굉장히 많이 했고요.
음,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재밌는 것 중에 하나가 9장에 나오는 flatland거든요.
음,
그래서 네, 만약에 2차원에 사는 사람이 있다면, 그 flatland에 사는 사람이 있다면 이 사람들은 3차원의 우리를 인식을 할 수가 없을 거잖아요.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이해할 수 없는 사건, 예를 들어서 3차원에 있는 사람이 2차원에 있는 사람을 이렇게 잡아다가 옆에 놓으면 이 사람 입장에서는 순간이동한 건데 이 상황에 대해서 피하거나 그냥 공포에 떠는 게 아니라 이게 왜 일어났는지 생각해 보는 게 과학의 발전이라는 생각을 했고, 사실 우리는 우리가 경험해보지 못했던 것들을 경험해 볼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가진 게 인간의 축복이다라고 얘기하는데 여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갑자기 순간이동이 <laughs> 그렇죠. 음, 음. 네, 이 Flatland라고 하는 거 되게 오래된 소설이에요.
소설. 네.
소설이고, 그러니까 납작하니까 사실은 거기에서 이렇게 바라보게 되면 선으로만 보일 거 아니에요. 그런 데서 일어나는 그 사실은 이게 굉장히 정치적인 소설이고, 막 혁명도 일어나고 막 그러잖아요.
네.
그 속에서 읽어보시면 지금도 되게 흥미로워요.
네.
그리고 1980년 코스모스에서도 인용이 돼요.
음.
다큐멘터리라. 그래서 되게 좋아하는 거고, 저도 차원 얘기할 때 항상 인용하는 소설인데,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앤드리안이 조금 친절하다고 생각되는 게 어떤 예를 들 때 우리가 상상해서 받아들일 수 있는 예를 든 거죠.
네. 네.
그러니까 지금 말씀하신 대로 이 차원 우리가 바라본다고 생각하고 이렇게 하는데, 그럼 우리를 바라보고 있는 더 높은 차원에서 이렇게 하게 되면 이상한 일이 벌어져도 우리가 이해하지 못한다고 치부하지 말고 따라가자 이렇게 얘기하는 예를 들잖아요.
네.
그래서 저는 그런 얘기를 하는 것도 중요했지만 그런 예를 친절하게 들면서 우리에게 다가오는 과학 커뮤니케이터로서의 그런 역량, 이런 것이 이 챕터에서 굉장히 잘 보였다고 생각해요.
음. 이게 칼 세이건도 뛰어난 과학 커뮤니케이터였지만 오히려 문학을 전공하고 다른 방면에서 과학을 바라봤던 앤드류얀이 훨씬 더 과학 커뮤니케이터로 것 같은데요.
음, 음, 네, 맞아요.
네, 이런 식으로 왜 선생님 다른 얘기긴 한데 과학자로서 과학 커뮤니케이터로 활동하시잖아요.
네. 음, 네네.
그래서 과학자로서 과학 커뮤니케이터 활동을 하는 것과 그다음에 다른 분야의 과학 커뮤니케이터 활동과의 차이가 좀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음, 차이가 있죠. 근데 그 이제 간극이 많이 없어지는데, 예전에는 대부분 이제 과학자들이 학교나 연구실에 있다가 이제 약간의 나이가 들고 자기의 평판을 얻고 나면 나오는 게 전형적인 거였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은희 선생님처럼 그렇게 처음부터 과학 커뮤니케이터로 쭉 성장하는 경우가 드물었고, 그러다 보니까 그 과학자 출신의 과학 커뮤니케이터들은 이런 그 능력이 좀 떨어져요.
네. 네.
사람들을 이해시키거나 이제 사람들의 마음을 읽거나.
<laughs> 네, 천재들은 범죄들의 마음을 몰라요.
네.
<laughs>
그러니까 그런 능력이 떨어지지만 이제 이 사람들은 originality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경청해 주는 거였죠.
네. 음.
근데 과학 communicator들은 그런 능력이 애시당초부터 뛰어나거나 훈련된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저는 과학자들은 그런 스킬을 키우고 그런 것을 하려는 노력을 해야지 이제 이 사람들이 뭐 10년, 20년을 버틸 수 있을 거고, 거꾸로 지금은 뭐 진짜 학부 때부터 과학 communicator가 꿈인 친구들도 있고 실제 나오고 있잖아요.
음.
근데 그분들한테 부탁드릴 것은 그런 것으로 뭐 몇 년, 5년, 6년은 아주 잘하고 버틸 수 있는데 10년, 20년을 갈 수 있을까? 그러면 그때는 마치 그 싱어송라이터가 되는 것처럼 자기의 컨텐츠를 갖는 공부를 시작해야 될 거예요. 그래서 양쪽이 그런 간극을 메꾸기 위한 노력을 하지 않으면 뭐 과학자 출신 옛날에 유명했다 하더라도 맨날 나와서 똑같은 소리 하고 그러면 지겹고 그럼 그 사람들 도태되는 거거든요.
음.
communicator들도 마찬가지예요. 재기발랄하고 잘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느 시점부터는 또 공부를 해야 돼요. 그러니까 그게 되게 중요할 것 같아요. 그런 지금 다양해졌기 때문에.
네. 특히나 좀 전에 이제 과학 communicator 얘기를 하셔서 계속 들었는데 이 앤드루얀이 왜 친절한 과학 communicator, 칼 세이건보다 훨씬 친절하다고 하는 게 저는 이제 11장에서 생명의 거주 가능한 행성, 덧없는 축복이다 하면서 폴리네시아인들을 비유를 해서 우리가 우주로 나가는 이야기들을 해주고 있거든요.
맞아요. 네. 음, 네, 네. 음,
실제로 우주로 나간다는 건 사실은 굉장히 막막한 일이잖아요.
막막한 일이죠.
네, 아무것도 없는 그런데 그러니까 뭐가 있다고는 알고는 있지만 우리가 도달하기엔 너무 먼 곳에 있고 사실 우주에 나가면 아무것도 안 보일 텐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거기 왜 가야 되느냐라는 생각을 이 얘기로 해주신 것 같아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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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쵸. 거기 남평면 섬에서 뭐 그냥 가니까 가는 거지, 기류 타고.
네.
이게 뭐 어떻게 알 수가 있었겠어요?
네, 당시에 폴리네시아인들이 필리핀, 말레이 제도 쪽으로 넘어가는 게 당시에 그 조각배 하나 타고 그냥 아무것도 안 보이잖아요.
음, 하고 그냥 기류 가는 대로.
그런데 그걸 넘어갔기 때문에 인류가 퍼져나갔는데 그렇게 퍼져나가는 유전자가 그냥 계속 내재되어 있는 게 아닐까?
음, 그쵸.
그리고 그걸 보니까 아 맞아, 우리는 그냥 그렇게 계속 갔어. 이게 이 호모사피엔스가 되게 놀라운 종인 게 전 지구상에 북극부터 열대까지 안 퍼져 있는 데가 없는 되게 독특한 종이거든요.
맞아요. 오지에도 살고, 안 퍼져 있는데, <laughs> 맞아. 저런데 왜 살까 했는데 다 살고 있고.
네, 가서 와 있고 하는 게 사실은 우리 종의 특성인 것 같거든요.
맞아요. 그러니까 지금 말씀하신 대로 이게 굉장히 탐험, 탐구라는 게 낭만적으로 뭐를 개척한 이런 게 아니라 그렇게 계속 갈 수밖에 없게 좀 숙명적으로 코딩되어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러다 보면은 결국에 우리는 언젠가 만나고 갈 텐데 정말 우리가 만날 수 있을까요?
음, 음, 음. 외계인들.
네, 그 세티 프로젝트 하셨잖아요.
네, 그렇죠.
그 얘기 좀 들렸으면 좋겠어요.
네네, 맞습니다. 그 칼 세이건과 앤드류안이 이제 여러 가지 일들을 하지만 이 사람들이 결국 관심을 가장 크게 갖고 있던 몇 가지가 있어요.
네.
하나는 기후 위기에 대한 거예요. 사실 이번에 노벨 그 물리학상에 그 기후 시뮬레이션 하신 분들이 탔잖아요.
네, 붙잡기.
근데 1960년 박사학위 논문의 한 챕터가 금성의 그 온도에 대한 이야기예요.
네.
그리고 그 모델링을, greenhouse effect 모델링을 실제 적용시킨 게 칼 세이건이거든요. 칼 세이건이 살아 있었으면 아마 그런 연구를 또 계속 했겠죠. 네.
지난번에 왔던 2050 거주불능지구 이런 얘기 나왔겠네요.
<laughs> 네.
네.
그래서 이 지금의 기후 위기에 대한 그런 것들이 이 사람들의 평생 그 관건이고요.
네.
그 다음에 그 칼 세이건과 앤드루얀의 두 번째 게 이제 세티 연구소도 만들었고, 뭐 행성협회도 만들었고, 그래서 외계 지적 생명체 탐색이 그 사람의 평생의 그 화두예요. 그래서 최근에 그 2016년에 그 유리 밀러라고 하는 되게 부자가 있어요. 그분이 세티 프로젝트에 1억 달러를 두 번에 걸쳐서 냈는데 이게 외계 지적 생명 찾는 프로젝트인데 거기다 이제 앤드류안이 대표로 가서 받았죠.
네.
그래서 그 지금 얘기하고 있기는 우리가 가서 만나는 건 요원해요. 그래서 그거는 당대에 될 것 같지는 않고 언제 될지 모르는데 요것만 말씀드릴게요.
그쵸. 네.
저도 이제 몇 번 말씀드렸는데 2040년을 디데이로 보고 있어요. 세티 과학자.
2040년, 앞으로 19년 뒤네요.
네.
네.
그게 왜 그러냐면 지금 우리가 있는 망원경을 가지고 외계 지적 생명체가 보냈을 것 같은 인공적인 전파 신호를 포착하려고 그러는데 이제 돈이 들어왔잖아요. 그 돈을 갖고 망원경 남는 시간을 많이 사서 관측을 열심히 하고 있어요.
네.
그러면 이제 확률적으로 95% 신뢰 수준이 되어야 어떤 그 숫자를 과학자들이 신뢰하잖아요.
네.
그게 이제 그 투표할 때 뭐 30% 득표하면 플러스 마이너스 3.5% 오차 범위 내에서 95% 신뢰 이거 있잖아요. 그게 도달하려면 1000번, 10,000번을 똑같은 질문을 해야 되잖아요.
네.
마찬가지로 지금 반복 관측이 되고 있는데 95% 신뢰 수준에서 인공적인 전파 신호라고 확신해서 얘기할 수 있는 게 한 케이스가 나오는 것을 우리가 대략 보면 2040년 잡고 있거든요.
딱 한 케이스.
네, 확률적으로.
네. 네.
네. 그래서 통계적으로. 그래서 그 외계인을 조우하는 것은 그 꿈만 같은 얘기이고 상상 속의 얘기고 SF지만 그 신호를 포착하는 것은 어쩌면 우리 당대에 이루어질 수도 있다.
네.
그래서 앤드리안도 굉장히 기대를 걸고 있어요.
그럼 그 마지막 가능한 세계에 나온 드레이크 방정식에 그래서 보면은 그 문명이 살아있고 그 문명이 우리에게 신호를, 아니, 우리가 아니지만 어쨌든 신호를 보내고 있고 우리가 그 신호를 포착할 만큼 과학기술을 발전했던 그 마지막 퍼즐이 맞춰지는 그 시기를
네. 네, 맞춰지는 건데 이제 우리가 수신을 하는 게 있고 송신하는 게 있는데요.
네.
송신도 하고 있어요. 지금 의도적으로 하고 있는데 수신하는 거는 우리는 송신으로 하는 건 우리 하나를 이쪽에서 포착하려고 그런 거지만 오랜 세월 동안 우리 같은 종족들이 계속 송신해 놨을 거 아니에요.
네.
그 떠돌아다니는 게 많이 있으면 수신이 훨씬 쉬운 작업이에요. 그래서 이제 확률적으로 떠돌아다니고 있으니까.
그렇죠. 아무래도. 네. 네.
그래서 그런 작업을 해보고 있고요.
네.
지금 말씀드린 대로 어느 날 뭐 신문에 외계인 발견 그러면 그게 외계인을 만났던 소리가 아니라 외계 지적 생명체가 보냈을지도 모르는 인공적인 전파 신호로 95% 신뢰 수준에서 우리가 확신할 수 있는 어떤 신호, 전파 신호를 포착했다.
음.
그 정도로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게 2040년.
<laughs> 누로 지금 이제 기대를 하고 있어요.
음. 아. 제가 어쩌면은 살아있을 때 볼 수도 있겠네요.
네, 그렇게 이제 희망을 갖고 있는 거죠.
네. 되게 흥미로울 것 같은데, 그럼 이 세티 프로젝트가 그때까지는 계속 진행이 될 예정이고, 앞으로 지금 구체적으로 어떤 내용이 진행돼요?
네, 이 세티 프로젝트가 1959년에 이제 코코니와 모리슨이라는 사람이 네이처라는 논문에 망원경을, 전파 망원경 가지고 그렇게 해보면 좋겠다 이런 제안을 했고요.
네.
1960년에 드레이크 박사님, 아까 우리가 잠깐 얘기했던 그분이 실제로 관측을 시작해서 전파 망원경을 갖고 하는 것이 이제 패러다임에 대해서 지금 해오고 있는데, 이건 이제 이런 시간 확보가 되게 어렵잖아요.
네.
그 연구비 확보도. 그래서 지지부진하고 있었는데 유리 밀러라는 분이 1억 달러라고 하면 1,200억 원이거든요.
음.
그걸 온전히 10년 동안 세티 프로젝트에 쓰라고. 그리고 나머지 또 1억 달러는 그 세티 유사 프로젝트거든요. 그렇게 하니까 망원경을 지금 많이 시간을 샀어요.
음.
그래서 이제 한 5년 됐죠.
네.
그래서 요 10년이 지난 60년 동안 했던 것보다 훨씬 더 많은 세티 관측을 하고
근데 여기서 이제 앤드루얀 얘기하는 바에 의하면, 그런데 우리가 그렇게 해서 관측할 수 있는 정보들은 사실 과거의 정보들이잖아요.
있어요. 과거에 떠돌아다니던 정보를 우리가 지금 하는 거죠.
네. 네, 왜냐하면 빛의 속도가 한계가 있다 보니까 우리가 그걸 언제 봤든지 그거는 상당히 오래전에 보냈던, 예, 흔적을 찾는 건데, 결국에 그러면은 사라진 세계일 수도 있 그게.
맞아요, 맞아요. 오래전에 보냈던 그 흔적을 찾는다? 그러네. 맞아요.
네.
막 우리가 지금 전파 신호가 나간 지 1901년이 상업적인 라디오 전파가 지구상에서 방송이 됐거든요. 그게 나갔다고 해도 이제 한 120광년 밖에 못 간 거잖아요.
네. 근데 그 사이에 별이 별로 없지 않나요?
그러니까 별도 많지 않을 뿐더러 또 문제는 예를 들어서 이게 쭉 가서 1000광년을 갔는데 우리 지금 이런 식으로 가다가는 1000광년에 <laughs> 멸종할지도 모르잖아요.
그 행성이? 네. <laughs> 그럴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과거에 그게 될 수도 있는 거죠.
네. 네.
그래서 우리가 받게 되는 것은 어쩌면 그들의 어떤 문화의 흔적일지 모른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음.